저는 확실피자에 왔습니다. 시원한 편을 보지 못한 널 위해 준비했어.
유산균이야? <laughs> 귀여워.
너를 위해 준비했어. 눈, 눈 감아.
잠깐만, 오늘 그날이구나.
너를 위해 준비했어.
아. 야, 언니 진짜 귀여운데?
생일 축하해요. 제 생일 카드를 인증샷 찍는 친구. 안녕. 전 친구들하고 지금 피자 먹으러 왔거든요. 오늘 제 친구들 많이 나올 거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.
거기? 잔뜩 찍고 가. 어, 귀여워.
우리 카페 어디 가지?
아, 카페 어디 가지? 제발 카페도 찾아줘. 나 배고프니까. 다른 걸로, 다른 걸로 나를 제발.
토요일 저녁에 갈 만한 카페.
그 양림빵집.
오늘 앞머리 잘랐어.
아니, 너 완전 있는 게 훨씬 나아.
오늘 시스루야? 진짜?
어. 왜?
나는? 완벽하다, 미소야. 이 안 보여. 먹어보겠습니다. 뜨거워. 감사합니다. 뭐야? 나만 벌써 한 조각이 끝났어?
많이 먹어. 난 말하고 있느라.
너랑 나랑 나눠 먹자. 그거 재료 아니야.
너네가 오늘은 재료 안 먹겠다고 저걸 시켰다. 귀여워. 오늘은 그냥 콜라의 날이래.
오늘은 그냥 콜라의 날이야.
이거를 아 안 되겠다. 합성을 했어.
맛있어?
그래서 애들이.
네.
응, 잘했다.
잘했지?
응, 진짜 잘했다. 야, 근데 진짜
나도 알아.
에이 에스 엠
아저씨
여기서 내
알.
어디서 찍었냐?
찐 동명동 포토피스타요.
아, 어.
여기서 찐은 내 머리카락밖에 없어. 알지?
오렌지 주스 같은 거잖아.
아저씨가 나한테 아저씨 나한테 갑자기 물어보는 거야.
몇 프로 첨가 이런 거.
요새 유행하는 얼굴인데 한 번만 해도 되겠냐고.
있었어? 아,
피자 쓰는 걸로 <laughs> 썰고 있어요. 셀피스에 왔습니다.
어, 부스가 하나야.
저는 셀픽스를 찍으러 갔는데요. 지금 각자 선택. 저랑 어울리나요?
근데 여기 꾸미는 없어? 나 쭈꾸미 하고 싶은데 있나?
이쁘죠?
안녕하세요.
아, 이건가?
이거요?
싸이월드.
Good.
테두리를 선택하세요.
난 분홍색 아니면 검정색.
검정이 좀 간지난다.
검정하자.
나 노랑색.
어? 검정, 검정.
근데 제 생일인데.
아, 제 생일이다. 아유, 미안하다, 야.
필터.
컬러가 낫지 않겠어?
아, 생일인이한테 물어보자.
컬러하자, 우리.
컬러에.
오케이, 오케이.
진짜 색깔 마음에 안 드네.
좀 걸릴 것 같은데, 그냥.
야, 야, 내가 하나 찍어주면 안 돼?
어, 이거 못 찍었다. 아, 진짜 싫다. 어떡해, 너무 싫어.
귀요미들. 그리고 나. 짠! 너무 잘 나왔죠? 귀여워.
가와이.
아니.
각자 있어?
은혜랑 나.
했는데.
나 바닐라 라떼.
난 그냥, 난 그냥 라떼.
귀엽지 않나요? 어우. 아무렇지 않게 먹으려 했는데 너무 셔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아니, 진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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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너 조금 나와서 없앴어.
아,
아니, 너 가려줘야 되니까. 매너 짱이지? 어, 나 이거 너무 맛있어.
すごい.
아, 나, 나 확실히 들어가 있어야 되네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더 시켰어요.
여기 진짜 얼마나
어, 맛있다.
그지?
저기 아니야?
어? 탄산수 에이드야.
응!
갤러리 존이 있다고. 이런 거 말고.
갤러리?
어, 갤러리 존. 막 이런 거.
그, 그 험멜 바지?
카파.
아, 카파 진짜 오랜만에.
그냥 썸네일 뭘 날개 빌려줄까?
이거 어때, 썸네일?
네?
나오고 싶은 거야?
그때 이것보다 더
나와.
이 정도는
일 대 구야. 아. 지금은 이 대 팔이니? 어떻게, 야, 저. 아니, 그 사진 좀 보여줘. 거의 지금 <laughs> 됐다.
친구가 추워서 옷 안에 머리카락 넣고 있어요.
저의 패션 it 아이템이에요. 문의는 저에게 양식 맞춰서 디엠을 꼭 보내주세요.
어머, 얘 실물이 훨씬 이쁜데 왜 안 나오지? 잃어버린 날개 찾으러 왔어요. 예쁘다. 즐거웠어, 얘들아. 너무 진짜? 얘들아, 재밌었어.